여기가 일단 시간 지나가는 거야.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화베입니다. 어, 제 아이디 바뀌었죠.
자, 화이에서 화베로 바뀌었다는 거. 옆에 카메라맨 룰러. 오늘 할 거는 말해줄게요.
브릭 분해기 리뷰입니다. 이거 브릭 분해기요.
브릭 뭐요?
이게 레고를 큰, 부-, 큰 걸로 사면 어, 일정 활력으로 있는 건데 이게 참 도움이 되는 겁니다.
예.
자, 브릭 분해기의 첫 사용법.
예.
여기 앞에 뾰족한 부분, 어, 뭐야?
어, 죄송합니다.
어, 앞에 뾰족한 부분은
예, 잠깐만요.
여기를 이렇게, 여기를 틈을 살짝 대시고 위로 누르시면 이렇게 되고요.
오, 따보이네요. 자, 박수! 자, 자, 그래가지고 그 다음은 뭐죠?
그리고 여기에 이 열리는 게 있는데 이것은
좀 천천히 보여줍시다, 거참.
네, 여기, 여기, 여기 뒤에 여기 이렇게 있는 게 있죠.
예.
이건 여기 누르고 이렇게 여기를 하시면은 이렇게 빼집니다.
아, 저도 그거 친구네 집에서 봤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하시면, 그리고 여기 가운데 부분은 여기 이런 거를
오! 어, 잠깐만요. 보여주세요.
네, 여기 가운데 부분을 열-, 잘 하시면 이렇게 쉽게 뺄 수가 있습니다.
예. 음, 여러 가지로 뭐 쓸모 있는 거네요, 뭐.
네, 뭐,
자, 사진 한번 찍죠.
아, 그리고 여기 또 윗부분을 보시면 여기, 여기 위에 있는데 이거는 아래에 이렇게 설치할 때 이렇게 도움이 되는데 아래에 있는 걸 빼는 것도 맞기는 맞죠.
아, 아. 그건 뭔가요? 아, 아래에 있는 걸 빼는 건가요?
근데 한번 이렇게 뭐 할 수 있는 해봤는데 안 되네요.
그냥 까마귀가 절로 나오네요.
하하하. 참.
예, 그래가지고 또 뭐가 있죠?
자, 해, 자, 천사가 날아다닐 수도 있습니다.
핫! 나와랑!
허.
아, 멋진 마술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또 뭘 또 누르시면 뭐가 또 흙이 떨어지죠.
아, 정말요요? 나무 막대기가 떨어진데, 아유! <coughs> 아유, 요즘 인생살이가 힘들어요, 임.
음. 네. 그리고 이게, 아, 이, 그리고 이게 웃음이 절로 나오네요. 하하하하.
아, 나 졸라 이상하다. 자, 그렇다면 토네이도와 함께 끝낼까요? 아니면 당신의 심장 속에 발을 박는 우리 룰러 유튜버, 화베 유튜브. 많은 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 자, 그럼 토네이도와 함-, 토네이도. 자, 오늘 소개한 것은 바로, 어, 사라졌다.
브릭 분해기입니다. 네, 끝.
끝하기 전에 나 이거 한번 해보고 싶어.
네.
꽈찍.
오, 오케이, 좋.
깍!
어.
깨졌짱.
네, 끝.
여러분들 안녕.